I didn't ask you to talk to me.
Hey, careful now.
What in the hell is wrong with you?
덤빌, 덤빌 사람.
What are you looking at? That's the last straw!
오케이. 어?
I don't tolerate no brawling.
발로 까주고. 도움 닫기. 어? <laughs> 어? 어? 어, 이 친구 좀 치는데? 어? 이 새끼 좀 배운 애네? 하지만 안 되죠? 어? 어? 좋은 우정. 오케이.
Still think tough?
여기는 뭐 이 정도면 됐다. 아, 어부. 이제 밴디라는 애들이 입도 거칠고 삶의 풍파도 많아가지고 이렇게 한 번만 살살 긁어주면 바로 주먹 날린다고.
Who let the simpleton out of the asylum? That's all. Let's go, boy.
봤지? 다혈질들이야 이분들. 그냥 살살 한 번 딱 긁어줬는데 바로 주먹 맞고, 어? 해봐. 맞고 빠세이.
Next time.
자, 저승으로 보내줬고. 여기 좀 맞짱을 잘 뜰 것 같은 사람들이 있다.
Hey, move it! Hey, let me see that ugly mug.
오야, 잘 싸우게 생겼다 이 사람.
Did you say something?
시작됐다. 어? 어? 어, 이, 이 새끼 흑인, 흑인 친구 믿고, 어? <laughs>
Get me out of here!
어, 잠깐만, 너, 너희 다 넓은 곳으로 와. 어?
Goddamn!
어? 어, 이 친구 주먹이 좀 맵다.
Only one of us is walking away from here.
존 존스야? <laughs> 쓰러져. 이 앤더스 실바야? 이 친구는 뭐야? 오, 와. 미오치치야? 오, 이 자식 좀 잘 버틴다.
Who's talking now, huh?
자, 다음 타겟. 오케이. 보이지? 자, 여기 있는 이 사람이 맞짱을 잘 뜰 것 같아. 왼쪽에 있는 애. 오른쪽에 있는 별거 아니야. <clears throat> 슈퍼마, 슈퍼마리오네? 어이, 슈퍼마리오. 어, 어, 으, 어, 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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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개피야. 더 이상 맞으면 안 돼. 자, 와. 오! 이 사람이 존 존스다. 오! 어! 야, 큰일 났다. <laughs> 아!
One of you.
아, 스탑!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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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이 새끼, 이 새끼 먼저 쓰러뜨리고, 어? 아이템. 마셔, 빨리. 오케이. <laughs> 오케이. 살았다. 오! 이 새끼 존 존스 믿고 깝쳤어? 어? 어, 근데 꽤 터프하다, 슈퍼마리오. 용기가 가상했어. 합격.
백인만 던지면은 또 이제 백인 차별주의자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고루고루
Place coming to.
이렇게 던져주면 된다. 그리고 흑인 백인만 죽였잖아. 그러면 안 돼. 지금 피씨주의 사상에서 모두가 공평해야 돼. 저 동양인 찾습니다. 여기에 동양인 아저씨가 있는데 어딨어? 어, 여기 동양인 아저씨 있어야 되는데? 여기 없다. 그러면은 여기 총포상이 동양인 아저씨가 하는 데야.
You know where we are.
오케이, 됐다. 피씨주의의 선두주자. 자, 동양인까지 이제 용왕님한테 바치면은 이제 소원을 들어준다는 썰이 있지. 문을 열면은 여기 이제 다 한가닥하게 생겼다고 사람들이.
Whiskey vat.
이 여자 또한 한가닥하게 생겼어. 한번 시비 걸어볼까? 어이구, 얼씨구, 얼씨구,
Oh, you're done now.
빵, 얼씨구, 맞고. 예측했다 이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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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처리했고.
I'm sorry, partner.
자, 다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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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바로 칼을 꺼내네? 그럼 안 돼. 내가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칼을 든 자는 바로 처리. 다음. 주먹, 주먹질 해봐.
There.
오, 오케이. 좋았어. 이런 남자들을 기다렸다고. 맞고. 자, 유리한 위치에 점해야 돼. 어, 맞고. 어, 오. 전략, 전략 좀 배운 사람이다. 어? 어? 네가 먼저 꺼냈다? 니들이 먼저 꺼냈다? 어? 이렇게 되면은 이 마을을 불바다로 만들 수밖에 없다. 어? 오케이. 어! 큰일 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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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이 없어. 이렇게 되면 <laughs> 난사. 어! 어, 이 친구 유, 유디티의 자질이 보여.
Who let the simpleton out of the asylum?
Well, I reckon you'd be funnier with a set of broken teeth.
오케이.
Shut it.
터프해.
What's your damn trouble?
Shut up.
시비 거니까 바로 이빨을 부숴버린다고 발언을 한 것을 보면은 전사의 자질이 보여.
I'm...
이 친구는. 전사의 강인함이 뭔지 한번 보여주자고.
으차. 어, 어, 어. 실제로 유디티에서는 다리를 묶고 바다에 빠뜨리는 훈련을 합니다. 현실 고증한 거지, 이 정도면은. 널 최강으로 만들어주겠어. 어? 너는 이 훈련을 견디면은, 어? 사상 최고의 남자가 돼 있을 거야. 인간 병기가 된다. 어? 어? 어, 안 죽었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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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격. 자, 이제 공수훈련. 공수훈련 진행하겠습니다. <laughs> 공수훈련 진행. 공수훈련 진행합니다. 어? 뭐야 이거? 인터스텔라야 뭐야? 어? 이 친구, 이 친구 내려오는 거 맞지? 오케이. 으차. 친구야, 어딨어? 공수훈련만 마치면은 수료라고. <laughs> 어디 갔어? 어디 갔어? <laughs> 어, 씨. 아, 다시 구하러 갑니다. 유디티가 해군이잖아. 그럼 누굴 데리고 와야 돼? 당연히 <laughs> 벤니라는 애들을 데리고 와야지. 전에 입대할 생각이 있는가?
You want to dust You got it.
오케이. 합격.
Damn you to hell.
귀하는 이제 대한민국 해군입니다.
Please set me loose.
음, 어디로 가지? 아, 생식주. <laughs> 생식주 진행하겠습니다. 네가 살아나갈 방법은 나를 죽이거나 진정한 남자가 되거나.
I'll plug you up, I swear.
오케이. 아, 때려봐. 해병대 한 기수 차이는, 어, 태권도 백 단과도 같다. 어? 해군도 기수제지. 이제 한 기수 차이는 뭐다? 이제 태권도 백 단 차이. 백 단 차이로 인해, 어? 후임이 공격하는 거는 하나도 데미지가 없다. 저녁 노을을 보며, 어, 낭만 있다. 이 정도면 전사 자질이 충분히 있어. 밤낮 가리지 않고 두들겨 팬다. 이것이 진짜 사나이의 덕목이지 않을까. 이제 다음 훈련으로 진행하겠다. 널 죽일 수 없으니까. 자, 다음 훈련. 어? 아이, 안 된다고. 어? 다음 훈련 하고 싶어서 미치겠지? 오케이. 자, 다음 훈련.
Leave me alone.
자, 이제 혹한기다. 너 생식주 끝났지? 오케이. 생식주 끝났으니까 이제 다시 혹한기 후 공수교육으로 마무리를 짓자고. 혹한기를 보내보자고.
You should be more careful.
오! 오! 봤음? 바로 주먹 휘두르는 거 봤음? 넌 안 되겠다. 넌 바로 수료다. 어? 오케이, 바로 이제. 자, 자이로 드롭 올라갑니다.
My God!
사. 어때? 두렵나? <laughs> 전사 두렵나? 괜찮다. 선임자인 내가 함께 뛰어내릴 것이다. 이로써 너는 진정한 유디티, 네이비실, 델타 포스가 되는 거야. 탁, 오케이. 소감.
What's that?
소감 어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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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사가 된 소감을 말, 말해볼 수 있도록. 어? 오! 너 사격술까지 재능이 있었구나. 어? 진작에 총을 꺼내지. 어? 사격술에도 재능이 있었어, 이 친구. 진짜 전사다. 호이자. 오! 총 쏴봐. 방금 누워서 총 쏜 거 아님? 오! <laughs> 이거 진짜 전사인데? 자, 교관도 춥다. <laughs> 교관도 춥다. 하지만 넌 버틸 수 있다. 어? 호이자. 본 교관도 춥다. 견딜 수 있는가? 견딜 수 있는가? <laughs> 진정한 네이비 실과 유디티는 어, 잠수를 오 분까지. 어? 잠깐만. 어? 어? 국가 유공자다. <laughs> 그를 위해 예를 갖춰야겠어. 제일 풍경 좋은 곳에서 추모하자고. 어때? 여기 풍경 어때? 그가 묻히기에는 아주 좋은 곳이다. 자, 추모. 자, 진행하겠습니다. 하늘로. 자, 상갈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자.